사장은 있는데 없는 회사, 남들보다 큰 성과 낼 수 없습니다. 사장이 사장 역할을 모르거나 사장이 역할을 알고 있음에도 실행하지 않는 회사, 오래 못 갑니다. 롱런하는 회사 돼야지요. 안녕하세요. 사장스쿨 화난 코끼리입니다. 화난 코끼리는 사장들과 함께 공부하는 사람입니다. 사장들과 함께 공부하며 항상 질문합니다. 사장의 역할은 도대체 무엇입니까? 처음 이 질문을 받는 사장들은 추상적인 말들을 쏟아냅니다. 뭐 회사를 안 망하게 하는 거, 뭐 방향을 제시하고, 뭐 직원들의 본보기가 되고, 으이그 으이그 남들보다 큰 성과가 날 일이 있겠습니까? 하물며 이렇게 말하는 사장도 있습니다. 사장의 역할은 무엇입니까? 사장의 역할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. 말이 됩니까? 예? 예? 매일매일 하는 일이고 본인이 만든 회사, 본인의 역할이 무엇이냐고 물어봤을 뿐인데 사장들은 제대로 대답하지 못합니다. 오늘 이 사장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세계적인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 파더 피터드러커 행님이 말했습니다. 사장의 역할, 첫째, 목표 수립 및 전달. 둘째, 조직화를 통한 생산성 향상. 셋째, 동기부여 및 커뮤니케이션. 넷째, 인재 양성. 다섯째, 성과 측정 및 평가. 목생동인평, 목표, 생산성, 동기부여, 인재 양성, 평가. 외우고 실천해야 합니다. 사장이 사장 역할을 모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? 조직의 목표 수립 및 전달이 안 되면 동기부여가 안 되고, 동기부여가 안 되면 생산성이 떨어지고, 생산성이 떨어지면 인재는 양성될 수 없습니다. 도대체 내 성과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상태, 평가조차 할 수 없는 지경이 되어버립니다. 아, 막 간다. 사장님들아, 남들보다 더 큰 성과를 내고 싶으면 사장의 역할부터 제대로 알고 곧바로 실행에 옮기세요. 맛보내지 말라고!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. 화난 코끼리 이만.